자, 1092번을 풀기 전에 간단하게 개념 정리하고 들어갈 건데, 나한테요, f의 x 더하기 y꼴의 항등식이 있어요. 자, 이럴 때는 항상 세 개의 단계를 기억하면서 문제를 풀어나가야 돼. 첫 번째는 뭐냐면요, 두 가지가 있어요. 우선 x랑 y 자리에 모두 0을 대입해서 f의 0값을 구하고, 그 다음에 0에서의 미분계수 f'의 0의 식을 기억하고 있어야 돼. 얘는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자, f의 0 더하기 h 마이너스 f의 0이고요. 0 더하기 h는 fh라고 쓸 수 있으니까 이렇게 작성할 수 있겠지. 자, 그래서 요만큼, 요만큼, 이만큼이 f'0이라는 건 당연히 알고 있어야 돼. 기억하고 들어가는 거야. 그 다음 두 번째로는 도함수의 정의를 써서 f'x를 어느 정도 작성을 해줘야 돼요. F'x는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x 더하기 h 마이너스 fx가 되겠죠. 이 정의를 써서 f'x의 식을 작성하자. 그쵸? 그 다음 마지막 세 번째로 문제에 나와 있는 조건 등을 이용해서 f'의 x를 최종적으로 결정을 해주면 된다. 어쨌든 이 세 개의 단계를 꼭 기억하면서 f의 x 더하기 y꼴 항등식을 풀어나가면 되는 거야. 자, 그럼 본격적으로 문제 한번 읽어볼게요. 일단 가조건에 보니까 f'의 1은 2래. 이거를 기역이라고 하고, 그 다음에 나조건을 보니까요, 이렇게 항등식이 있어요. 그래서 첫 번째로 일단 x랑 y 자리에 모두 0을 한번 대입할게. 그러면 0, 0, 0, 0, 0, 0, 0, 0 다 대입하면 f의 0은 f의 0 더하기 f의 0 마이너스 2고요. F0, F0 사라지니까 F0은 뭐예요? 2가 되겠죠. 요 식을 니은이라 하자. 그 다음 두 번째로 도함수의 정의를 쓸게. F'x는 limit h가 0으로 갈 때, 잘 봐, 잘 봐. H분의 f의 x 더하기 h 마이너스 f의 x인데요. F의 x 더하기 h는 여기 y 자리에 h가 그대로 들어간 거니까 대입해가지고 다시 한번 작성하면, 잘 봐. F의 x 더하기 h는 fx 더하기 fh 더하기 xh의 x 더하기 h 마이너스 2죠. 그 다음에 뒤에 마이너스 뭐가 있어야 돼? Fx가 원래 있었어. 그지? 그럼 fx, fx가 사라지고 얘는 limit h가 0으로 갈 때, 잘 봐. H분의 자, f의 h 쓰고 그 다음에 우리 니은에 의해서 f0이 2였잖아. 따라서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f0이라고 작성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봤을 때 h, h가 약분돼서 x에 x 더하기 h 이렇게 적을 수 있죠. 자, 따라서 f'(x는 잘 봐. 우리 h분의 fh 마이너스 f0은요 f'0이었죠. 여기 있었잖아요. 그래서 이거를 좀 기억하자고. 그럼 f'0에다가 더하기 h에 0 집어넣으면 x 곱하기 x니까 x의 제곱이야. 그러면 2번까지 해가지고 f'(x의 식을 어느 정도 결정을 했어. 마지막 세 번째는요, 문제에 나와 있는 조건을 활용할 건데 기역에서 f'의 1은 2니까 여기 식에다가 x자리에 1을 한번 대입을 하자. 그러면 f'의 1은 1 더하기 f'의 0인데 f'1이 2니까 f'의 0은 1이죠. 따라서 3번 조건까지 딱 써서 f'x를 완벽하게 결정을 했어. x의 제곱 더하기 1이야. 이때 f3을 구하려면 부정적분해야죠. 따라서 fx는 3분의 1 x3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적분상수 c인데요. 니은에서 f0이 2니까 적분상수 c는 2가 될 거야. 따라서 f의 3은 3 집어넣어서 3 더하기 3 더하기 2니까 정답은 뭐예요? 8. 이런 젠장할. 내가 멍청이지. 여기 3이 아니라 뭐야? 9죠. 3의 제곱인 줄 알았어요. 정답은 뭐예요? 14죠. 선생님 당황했을까요? 안 했을까요? 그럼요. 물론 당황했죠. 하지만 안 한 척 하는 거예요. 자, 어쨌든 핵심은 뭐냐면 f의 x 더하기 y꼴의 항등식이 있으면 세 개의 단계를 꼭 기억해서 해결할 것. 알겠지? 마무리하자.